네, 반갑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 네, 오늘 어, 대선, 대선 결과 발표 날이죠. 자, 조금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네, 오늘 이제 거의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네, 개표했기 때문에 거의 구십오 퍼센트인가요? 네, 지금 거의 이제 어, 확실시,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나스닥이 오늘 어떤 흐름으로 움직였는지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나스닥 일봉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연속 삼 일째 지금 매수세가 지금, 어, 들어오면서, 네, 지금 상승장이 의외로 좀 나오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어쨌든 시황으로서는, 네, 구월 말에 이 저점, 네, 요, 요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네, 이 정도 구간에서는 한번 매수로 받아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내려오지는 않았고 그냥 지속해서, 어, 조금 뭐 흔들기는 있었지만은 큰 방향은, 네, 상방으로 나오면서, 네, 오늘 또 지지대가 발생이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투표 당일보다는, 네, 결과날인, 네, 오늘이 조금 추세, 거래량이 더 활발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자, 현재는 지금 일단 장대 양봉에서 윗꼬리가 대량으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네, 조정감이 어, 조금 일부 이-, 나타나고 있는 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일단 이렇게 보니까는요, 어, 낮 오후까지만 해도 트럼프 당선이 조금 유력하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 지금 반 미국장 개장, 어, 전후 해가지고, 네, 지금 또 바이든이 역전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언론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미시간주, 네, 이제 그 정도 주가 나, 남은 것 같아요. 투표 결과가요. 자, 조금 지속해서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좀 나오다가, 네, 지금 그런 기사가 또 역전이 됐다 그러니까는 지금 다시 또, 또 내려가는 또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뭐, 어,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제하셔라. 네, 뒤죽, 뒤죽박죽 하니까요. 네, 뭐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예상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리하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거기에 따라서 지금 굉장히 시장이, 어, 지금, 네, 아주 그냥 뭐 상, 상방, 하방, 상방, 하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 네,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날에는 이 거래량, 즉 그 수급이 동반되면은 굉장히 수익 내기가, 어, 수월하다, 이렇게 말씀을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보니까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매수. 어, 매수로서 수익을 충분히 또 내실 수가 있고, 또 매도 신호 나오면은 또 기다리셨다가 매도로서도 또 충분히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이 매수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뭐 무한 반복이죠. 네, 그죠? 어느 정도, 어, 이런 구간에서는, 네, 어느 정도 또 신규 진입보다는, 네, 조금 관망을 함으로써, 어, 지금 또 횡보가 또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네, 이 거래량이 나오면은, 어, 수급이 또, 또 터지면은 여기서 이렇게 횡보, 예, 이렇게 지글재그, 지그재그 패턴이 나오면서 이런 게 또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은 현재 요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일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수익을, 어, 많이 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급준선 차트는 네, 아주 매수, 매수 상승, 상승폭가 아주, 어, 원활하게 또 나온 하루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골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자, 골드 일봉 차트입니다. 저 고-, 골드 일봉 차트인데, 자, 좀 전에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네, 연속 삼 일, 네, 양봉이 나와버리죠. 자, 골드도 마찬가지예요. 골드도, 어, 연속 삼 일 이렇게 나왔는데, 자, 어쨌든 오늘은 조금, 어, 대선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좀 흔들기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백이십일 선에서 매수, 어, 나스닥과 같이, 어, 노리셨던 분들은, 네, 충분히, 어, 잡으셨으리라 생각이 좀 들고요. 자, 나스닥, 어, 골드도 좀 예상을 하기를, 어, 이런 구월 말, 네, 여기 저점, 네, 여기 이쪽이, 어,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고, 네, 요쪽이 무너진다면은 대하방이 나오겠지만은 여기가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어, 영상에서 남겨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나오면서 양봉이 나오면서, 네, 지금 다시 반등 아닌 반등이 연속 삼 일 좀 나왔는데요. 자, 오늘은 또 음봉의 윗꼬리 아랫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들쭉날쭉 한다는 얘기죠. 네, 아래로 쭉 빠지다면은 또 반대로 지지대가 강력한 게 있기 때문에 또 반등이 또 멋지게 또 쭉 나와버리고요. 네, 어쨌든 골드도, 어, 진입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 어, 골드 같은 경우는 조금 매끄럽지가 않네요. 네, 지금 약간 거래량이 조금, 음, 좀 일부 나오다가 이 구간에서 거의 한 이백 틱, 아, 삼백 틱, 네, 삼백 틱 조금 안 되게, 네, 상승폭가 한번 나와버렸죠. 초저녁에 한 오후 여덟 시 요때, 네, 매수로 한번, 어, 먹을 게 있었습니다. 한 사-, 이백팔십 틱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네, 이 구간에서, 네, 추격 매수를 하더라도 조금 매수로서 수익이 좀 나지 않았나 싶고요. 어, 삼백 틱 오른 거에 대한 또 조정이 지금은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백 틱 맞죠? 백삼십 틱, 백사십 틱, 이백칠십 틱, 네, 이백칠십, 팔십 틱 정도, 네, 신호로 올라갔고, 오늘 시-, 어, 또 매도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저 윗꼬리가 분명히 생겼을 거예요. 네, 윗꼬리가 지금 음봉 윗꼬리이기 때문에 또 거기에 따른 조금 하락, 또 조정도 한번 크게 나올 걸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는, 어, 미국장 개장 후에는 조금, 어, 위험 구간이지 않나, 예, 싶습니다. 자, crude oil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ude oil, 네, 일봉 먼저 보시게 되면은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죠. 네, 그러니까, 어, 계속 지금 이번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미국 대선은 계속, 어, 월화수 조금 상방으로서의 흐름이 조금, 어, 나오는, 그러니까 미리 빠졌네요. 미리. 네, 지금 crude oil도 그러고 이 골드도, 네, 미리 좀 빠졌다가, 네, 월화수, 네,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 좀 보여주고, 미리 다 빠졌네요. 미리. 자, 미리 나스닥도 미리 빠지고 월화수 이렇게 올라가는 네, 이런 모습 형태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crude oil도 마찬가지죠. 자, 요것도 골드랑 비슷하네요. 자, 오늘 오를 만큼 좀 올라갔고요. 네, 오늘도 어, 조금 봉대가 조금 어, 월요일 날이 가장 길었고 crude oil은, 자, 오늘도 긴 모습인데 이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공존하는 모습. 이제 방향성이 예, 앞으로 뭐 상방이든 하방이든 계속 나오겠다는 얘기입니다. 거래량을 어, 동반한 네, 그런 어, 모양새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어쨌든 지금 음봉 윗꼬리가 좀 더 강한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어, 진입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 차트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그 초저녁까지는 이 상방의 모습이 좀 더 강했다가요. 네, 미국장 전후로 해가지고 바이든이 역전했다. 그러니까 지금 crude oil도 약간 하방세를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 대선하고는 crude oil하고는 크게 영향은 어, 있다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만은, 네, 어느 정도 일부, 네, 단 일, 이십 퍼센트라도 영향이 조금 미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crude oil도 네, 이 트럼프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자, 근데 미국의 영향 지금 대선 투표 결과도 일부 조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거의 모습이 비슷합니다. 네, crude oil도 네, 약간 조정 하방 보여주고 있고, 골드도 네, 조정 하방 나오고 있고요. 지금 나스 어, 저기 다, 바이든이 역전했다니까 약간 지금 하방으로 돌아선 모습. 자, 트럼프가 당선 확정이 될 것 같다 이러니까 또 상방 나오다가요. 지금 뒤죽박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나스닥이 네, 다시 또 반등이 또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신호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예측이 불가능한 게 이 선물, 선물입니다. 해외 선물. 네, 신호대로 네, 매수 기다리신 분들 매수 신호 나오면 매수 네, 진입하시고, 네, 본절 잡고 익절 잡고, 매도 기다리시는 분들 매도 신호 나오면 어, 본절 잡고 익절 잡고, 무한 반복이라는 얘기죠. 그죠? 네, 매수 들어갔는데 빠지면 또 손절 치고요. 또 매수 어, 노리시는 분들 지금 매수 신호도 나왔죠. 네, 그러면은 좀 매도보다는 매수, 네, 매수를 또 들어가서 네, 손절을 잡고서 또 대기하는, 네, 무한 반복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살짝 조금 어, 바이든이 되는지 트럼프가 되는지 이제 이제는 언론에서 뒤죽박죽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해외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도 네, 지금은 이제는 조금 매매를 조금 자제하시면서 지금 추세가 이제 어느 정도 나오면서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네, 지금 뒤죽박죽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네, 바이든이 당선이냐 트럼프가 당선이냐 아무도 모릅니다. 네, 뚜껑을 진짜 열어봐야지 알기 때문에 무한 반복 횡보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어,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이 되느냐 바이든 당선이 되느냐 확정 나오기 전까지는 네, 조금 자제를 해줄 것을 어, 좀 당부를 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